11월 1일 금요 부산경마 예상입니다. 1경주 축은 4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1번, 2번, 3번이 하지만 7번이 복병입니다. 2경주 축은 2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5번, 7번, 8번이 하지만 1번이 복병입니다. 3경주 축은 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3번, 5번, 7번이 할 것이고 10번이 복병입니다. 새겨 들으셔도 좋을 듯이요. 4번은 현장에서 눈 부릅뜨고 다시 한번 살펴봐야 알겠습니다. 4경주 축은 9번입니다. 후착 후보는 3번, 5번, 10번입니다. 현장에서 복병을 골라내는 작업을 합니다. 5경주 축은 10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5번, 9번, 11번이 하지만 2번이 복병입니다. 6경주 축은 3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6번, 7번, 10번이 하겠지만 9번이 복병입니다. 이렇게 배당을 노려야 합니다. 7경주 축은 2번입니다. 후착 후보는 4번, 6번, 7번이지만 9번이 복병입니다. 8경주 축은 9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8번, 10번, 11번이 하고 4번을 복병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 두 가지 꿀팁은 찾으셨나요? 비인기말을 축으로 놓고 공략하기, 복병을 축으로 놓고 조합하기. 아시겠죠? 좋은 결과 있었기를 바랄게요.